육십오 세 이후에는 정년 퇴직을 하니까 만약에 직장을 다녀도 고위험 직무를 하진 않잖아. 보통.
퇴직 후 지금은 아파트 경비 업무를 하고 있어서 크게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상해 후유장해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는데 가입 시 알아두면 좋은 꿀팁이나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칠십 세인데 아파트 경비 업무를 한다 그래가지고 후유장해가 남아요? 인과관계가 없어. 그 직무로 인한 사고가 일어난 게 아니면 삭감하지 않아요. 보험금을 만약에 삭감 당하려면 그 직무로 영향을 꾸준하게 상시적으로 위험이 노출돼 있어야 돼. 노출돼 있으면 분쟁이 있을 수 있어요. 직무나 직업이 관계가 없어. 후유장해가 그걸로 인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면 손해보험으로 한다. 왜? 손해보험으로 해야 싸고 초간편으로 가입하고, 초간편은 삼 개월만 고지하니까 팔십 세도 가입하니까. 그러니까 무작정 설계를 하는 게 아니라 피보험자 나이가 몇 살이지? 그 피보험자가 위험 직군이나 위험 직종이나 그런 환경에 늘 노출돼 있나? 그러면 생명보험으로 하는 걸 고려해 보시는 거고, 그게 아니면 나이와 상관없이 그냥 다 손보로 하시는 거예요. 보험료가 생보로 하니까 이, 삼만 원, 손보로 하니까 사천삼백 원. 이거 후유장해 일억 들어가는 거예요. 팔십 세. 예를 들어서 자녀가 이제 십오 살인데 가입 이후에 운동을 할지도 몰라. 그러면 여러분 뭐로 해야 돼요? 백 번, 천 번, 만 번 생보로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나이가 어려도 운동선수다 또는 뭐 배달업을 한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설계사님들, 정닥터가 직속 영업팀을 만들었습니다. 정닥터가 드디어 직속 영업팀을 만들었다고요. 처음부터 백 퍼센트 인디비로 상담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설계할지, 어떻게 상담할지 모두 알려드리니까 바로 상담 가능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공일공 이천 번에 팔육칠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